안녕하세요, 소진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어, 거의 그냥 개모임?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강천섬에 가기로 했어가지고 네, 이제 가려고 합니다. 짐은 여기에! 여기에 다 넣었어요.
오늘 누렁이 있으면 좋겠다.
그러게. 뒤에 달리.
되게 귀엽단 말이야. 그 목화솜 같아. 빨리 내려볼까? 왜? <laughs> 왜? 왜?
도착했습니다. 아, 야.
근데 내가 보내야.
아, 진짜?
그럴까? 예, 찍어줘.
영상 찍어도 돼요, 영상? 아이고, 야, 인형 같아.
저는 초코예요.
안녕. 진짜 귀엽다.
아빠랑 맨날 자전거를 탑니다.
너무 귀여워. 얘 무슨 이렇게 인형처럼 안겨있냐? 안녕. <laughs>
레고 레고.
가봅시다.
너도 가방 알지? 나 싫어.
아니, 괜찮아.
에이, 너, 너 이거 한다.
아니, 괜찮아.
아, 나 욕심 부렸어 또.
야, 전화요.
담요, 담요. 야, 백팩을 메고 오라니까? 아니.
한근아, 거기 아니야. 맞아, 거기야. 왜, 왜? 낑낑거렸어? 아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얘 안
한근. 이놈, 이놈, 이놈. 가자. 가자. <laughs> 한근, 가자. 가자, 칸근, 일라. 여기는 찻길이 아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너무 추워. 무슨 일이야? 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칸근, 가자.
그니까. 이야! 여기는, 여기 강천섬은 캠핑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션아, 아연이가 어떻게 했길래 그래? <laughs> 한강 그쪽 아닌데. 야, 제발. 아이고. 야, 쟤 뭐해?
야, 귀여워. 저 뭐야?
너 이놈 새끼!
귀여워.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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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쟤 왜 이렇게 신났지?
얘 천, 천 삼양 아니야?
쟤 너무 귀엽다. 달리 궁뎅이 봐. 쟤 왜 이렇게 흔들어?
신났어.
아, 그냥 흔들어 제끼는데 그냥.
신나면 싫은 쌈바.
<laughs>
아직 땀은 안 그래. 어, 앉아있으면 추워.
맞아. 어, 예쁘다.
아이, 예뻐. 둘이 어디가? 역시 션은 사람 옆에 있어.
야, 둘이 너무 귀엽다.
둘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한근이는 놀다가 와라. <laughs> 그냥 네 멋대로 해라.
어, 천천히 와. 야, 저 새끼 똥 비비고 있어.
어?
저놈 새끼.
어, 야, 쟤 왜 혼자 신났냐? 우리 한번 가보자. 가보자. 어떻게 가는지.
칸근이? 아, 쟤 이제 오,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너무 배고픈데.
뛰어온다.
아니야. 우리한테 안 돼.
칸근! 아이, 정말. 가자, 가자.
달리야, 누나 어딨어? 달리야, 누나 어딨어? 누나. 달리야, 누나 어딨어?
<laughs> 뭐 이렇게 신났어? 아, 봤어? 아이, 달리야. 도착했어요. <laughs> 야, 그러기엔 칸근이 너무 시선 강탈인데? 뒤에 봐봐.
아,
쟤 진짜 뭐해?
왜? 이제서야 주인 찾는 거야?
<laughs>
이거 팩. 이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근데 다 안 말아도 돼, 아연아.
야, 이거 세로로 깔아?
어, 세로로.
아이, 이거 세로로 깔아.
네. 방금 어디서 흙투성이, 아이, 흙투성이 되었어.
흙이 얼어서 잘 안 들어오네.
물, 이거 물.
야.
야, 과자 너무 막 꺼내놓지 마. 달리가 혹시. 이거는 괜찮아.
일단 근데 샐러드는 갖고 왔는데 샐러드 드레싱 안 갖고.
아, 야! 야, 누가 칸근이 또 밟았어. <laughs> 야, 이거 누가 밟았어.
응? 나는 아닐 듯.
야, 세로로 돼 있어. 민판이. 나 아니야.
나는 있어.
<laughs> 전화야.
따라라라따.
깜짝.
라면, 라면, 라면. 짱이다.
아, 힘들어.
이거 일 리터지?
일 점 오 리터. 이, 이 리터네.
응.
너무 적다.
이거 슈니 좀 잘라줄래? 이거 좀 크게 잘라줄래?
Thank you. 가게.
백. 현아, 너 주인이야.
빠까.
난 너가 주인이 아니야.
난 일로 와야지.
진짜, 얘 진짜 어이없다.
귀여워. 맛있어, 흰둥이? 아야, 야, 꼬리 봐. 기분 좋나 봐. 보글보글, 보글보글.
어, 물 딱 괜찮다.
응.
올라갈 수도 있어. 존나 많이.
짠.
맞다. 잘했다, 흰둥이. M, M 카운트다운인가? 그. 미쳤다. 이거 맛있겠다. 누룽, 누룽.
야, 현이 지금 햇빛 받아서 너무 예뻐. 야, 근데 진짜 사람 없다, 오늘.
좋아. 저쪽 강아지 데리고 온 사람들도 아니야, 심지어.
아, 그래? 다행이다. 아이고, 잘 뛴다. 야, 그니까 완전 잘 뛴다. 아이고. 아이. 야, 완전 멋있었어.
야, 야, 여기서 보니까 진짜 멋있어.
하얀색이랑 검정색 키니까. 그니까. 안녕, 나는 샨이에요. 샨이에요.
잘, 잘 나온다. 너 그러고 있어.
샨, 거기서 뭐해? 응? 거기서 뭐해? 칸근, 넌 거기서 뭐해?
음, 아이고, 예뻐. 처음 봤는
Come on.
아이고 아이고. 아이 칸근. 이거? 야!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칸근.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놈. 이야! 신났어 신났어. 아, 윤슬. 너무 좋아요 여기. 사람도 오늘은 거의 하나도 없어. 근데 진짜 윤슬 너무 예뻐. 진짜 나무도 멋있어. 에이?
이게 어떻게 나무가 어떻게
여기? 그니까. <laughs> 피난길입니다 지금.
진짜 귀여워.